야구팀 5명씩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근데 좀 진짜 더러운 것 같아요.
허리 아프. 30대 허리 아프.
그냥 껴서
나 어디야? 아, 나이 들어서 재롱잔치 하게 생겼어. 나 어디로 가야 돼? 두 명씩 하면 되겠다.
저거 좀 어디가? 넣어줘.
어디야? 나 어디야? 나 어디야? 나 어디야? 와, 야, 너 진짜 하얗다. 야, 너 올스타도. 하나, 둘, 하나, 둘, 몇 번에?
네. 옆으로 가. 우등생반. 자자자자, 어떻게 해요?
오른손 뛰을 때 왼쪽으로 몸이 가요. 이렇게?
안 돼요.
몸은 왼쪽? 이렇게.
나 여기랑 같은 반 아닌 것 같아. 네.
야, 태권도 아니야.
심각해요, 심각해요. 예.
제 마음대로 줄 거예요. 같은 말 다.
우리 어쩌면 재능 있을지도?
그럴지도.
그럴지도. 지금 약간 감당 못하고 있어. 아, 인형이 어디 갔어?
인형이.
우리 표정, 표정.
언니 사이에 껴놓고 해야 되거든요.
인형아, 잠깐만.
나 살짝 정은 언니랑 같은 반. 살짝 자존심 상해.
명아 준비해.
아, 여자
재능
있을지도.
괜찮으세요?
오늘 하루 종일 이러고 있어요.
아, 어떡해. 야, 오지 마, 아니야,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아, 김남미 너 이리 와. 진짜 잘 쳐. 여기 우등생파. 여기 진짜 잘 치지. 나 진짜 잘 쳐.
야, 해봐, 해봐, 해봐.
언니 같이 해봐.
하나, 둘, 셋.
얘들 고장났어. 열심히 치면 돼. 야, 내일, 야, 우리 셋이 이제 가자. 안 돼, 우리 안 돼. 찰칵, 찰칵, 찰칵. 얘 내가 우리보다 더 심해요, 얘. 파이팅! 얘 미쳤다니까. 얘는 괜찮아.
망했다.
뭐 하는데?
죄송해요. 하나, 둘, 셋, 넷. 두 번 줄이고. 내가 했어요. 할 수 있어요.
스킬 배운다 생각.
아, 저런 게 뭐예요?
앉는다고 생각해요. 앉는다. 같이 앉는 거야? 언니 그냥 이거 예은아 좀 해봐. 예은아. 예은아 그렇게 디테일하게 안 해. 예은아 그냥 이렇게만 이렇게. 잘 푼다. 아니 이건데. 아, 놓쳤어.
뭔데? 약간 이런 느낌. 울리는 느낌.
내가 1위 왜 이러는 거 아니야? 아, 다시. 하기회. 하기회. 야, 언니는 진짜 우리한테 배워야 된다니까. 맞아. 야, 얘 엉덩이가 커. 반대로.
지금 누구보다 내가 지금 제일 급한데 저 피식류 쉬운 줄 알고 했거든요. 선생님이 자꾸 회의 가셨대요. 저만 미아 상태고요. 아, 모르겠어. 망했어. 어머?
와, 잘한다. 오! 네, 이렇게 채널 없대요. 쏘리. 이것도 그거 알지? 중간 짤. 갑자기 그거 알지? 화면 넘어갈 때 착착 하면서 막 그러고 넘어가잖아. <laughs> 이런 거.
아, 뭔지 알아요.
아, 진짜 써도 될 것 같은데?
아, 이걸 좀 길게 해야 되나?
아, 우리 지금 보내.
죄송해요. 짤 생성하고 있어가지고 죄송해요. 마지막 뭐야? 책이야? 아, 책! 책! 나 이렇게 할까? 네네네네네네. 좋아요, 좋아요. 책!
예쁘잖아요. 섹시. 뭐라 했어, 방금? 뭐라 했어요?
귤 계속 먹어요.
귤 계속 먹어. 귤 진짜 맛있어요, 근데. 챙겨가야 돼요.
다 했어요, 선생님. 아, 너무 어려웠어. 언니는 쩔거든요. 언니도 한번 보여줬어요, 여기?
저 끝났어요. 저 맞춰요.
아, 이거 좋겠다. 느낌이 있어.
맞아.
네, 어떻게? 야, 근데 너랑 나랑 개인 축구 우린 지금 안 하고 욕심만 많아 지금. <laughs> 네, 나 요거만 할 거야, 요거만. 나 딱 웨이브로 승부, 웨이브로 승부.
아니, 튀긴 척하는
예인 쳐다보지 말아줘. 아 진짜 oh my god이다. 진짜 나 이거 못하겠어.
뒤에 내일은 따스한 햇살 속에 이걸로 바꿨는데 갑자기 그대와 나 그래서 막 어깨 막 이게 뭐지? 왜 나
노래 실수네. 길을 잃었어.
근데 진짜 나 혼자 틀렸어. 것 같아. 나 혼자 틀렸어.
너랑?
아니 제 잘못이 아니었어. 노래 잘못이었어요. 두 번째가 나와요.
귤 까먹었다고. 귤 까먹었다고.
지금 머릿속에 그거밖에 없어.
편집해주세요.
귤 까먹었다고 해야 이제.
아, 나 자꾸 까먹었다 그거만 하면 찔리나 봐 혼자서.
귤 까먹었다.
나만 까먹어가지고.
아무나 헬레나 블락 한 번 블락하면 하나 둘 셋.
블락 한 번만 당해줘.
네가 막 와 하면서 뭐야 뭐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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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k at me
뭐였어 이제? 중중중중.
네. 예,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위바위보.
안 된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쳤잖아. 4명 해야 돼.
제대로 해야 돼. 알았어? 가자. 우리는 니네들이 이제 그 가는 길에 다 애들 맞고 나와서 다 맞고 딱 넣으면은 그때 야야야 하고 내놔 그때 사면 되잖아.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니네 그때 다 나와서 5명 다 없애야 돼, 알았지?
이 쿼터에 담비 언니가 저 데리고 1대1 하려고.
나 약간 도움이야. 언니 이렇게 쳐. 그럼 얘가 아이씨 하고 내가
머린 거 아니야? 언니가 이렇게 하고 제가 스티 가서 레이업하고 바로 그거예요.
그럼 내가 들고 시연아 한다? 감독님 1대1이야? 하면은 어디 몇 쿼터야 아까?
네가 김현수 감독님한테 유니폼 주고 김현수 감독님이 나와. 그러면은 얘가 갑자기 마이크 잡고 감독님 들어가서 똑바로 할 거야 말 거야 이러면 감독님이 할 거야 하고 레이업 하는 거 어때? 차라리 그게 낫지 않아?
아니 내가 나지. 내가 감독님이랑 같은 편이니까 마이크를 받으면 네가 X5는 위성우 감독님.
아니야, X5 못 알아들으니까 수비 구멍이잖아.
맞아.
야, 위성우 수비 구멍이잖아.
1대1 하면은 내가 감독님 수비 그딴 식으로 할 거면 나오세요 이러고 바꾸면
그 애들이 다
제가 뛰잖아요. 그럼 이제 여기 저 빼고 다 우리은행 핑크스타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분들이 저를 도와주실 거예요. 첫 득점을 할 수 있게. 제가 득점을 했어요. 그러면은 이제 갑자기 저희 노래 중에 우리는 우리원 승리향의 나라라 난 너를 사랑해까지만 틀어주시면 저희가 언니들이랑 같이 우리는 우리원 승리향의 나라 난 너를 사랑해 하고 저희 갈 거거든요. 사랑해까지만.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봐요.
여자농구 소식이 궁금하시면 여농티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